안녕하세요. 교육 분야 팔 년차 레오멘토입니다. 영양사가 되기 위해 방송통신대학교를 진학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때 가장 빠르게 방통대를 졸업할 수 있는 방법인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편입은 지원 자격이 있고 대학을 다닌 이력이 있어야 지원이 가능한데, 고졸자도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 준비가 가능합니다. 그냥 방통대를 일 학년으로 입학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왜 편입을 통해 진학하는 게 좋은지, 또 주의할 점이 무엇인지 꼭 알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통대를 신입학이 아닌 편입학을 통해 들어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기간 단축을 하기 위함인데요. 예를 들어 이십오 년도 삼월 방통대를 일 학년으로 입학하는 것과 삼 학년으로 편입학하는 것, 당연히 이 년 만에 졸업이 가능한 편입이 더욱 빠르게 졸업과 영양사 시험 조건을 갖추는 길입니다. 방통대 삼 학년 편입 지원 자격은 전문대졸 이상이거나 사 년제를 이 학년까지 수료했다면 가능한데, 학점은행제를 통해서는 육십삼 학점을 이수하면 고졸인 경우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 육십삼 학점은 학점은행제를 통해서라면 보통 두 학기, 타이트하게 플랜을 잡으면 한 학기 만에 충족할 수 있기 때문에 이십오 년도 삼월에 일 학년으로 방통대를 입학하고 같은 시기에 학점은행제로 편입 준비를 시작해도 이십육 년도 삼월에는 신입학한 학생은 이 학년, 학점은행제로 편입학한 학생은 삼 학년이 되니 이 또한 편입이 더욱 빠르게 졸업을 할 수 있는 방향이 되는 것이죠. 방통대는 이 학년 편입과 삼 학년 편입이 있는데, 식품영양학과는 이 학년 편입이 불가능합니다. 삼 학년 편입을 통해서만 편입하기 가능하고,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식품영양학과는 방통대에서 정한 관련 전공자만 지원이 가능하죠. 때문에 학점은행제를 통해 육십삼 학점을 이수할 때의 전공이 식품영양학과 관련 전공이어야 합니다. 자연스레 온라인으로 식품 관련 수업을 들어야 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학사학위 과정 중 육십삼 학점 이상 취득한 자라는 조건은 반드시 전공 관련 학점으로 충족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프라인 교육원이라면 전공 수업을 이수할 수는 있지만 애초에 방통대를 고려한다는 건 오프라인 수업이 싫거나 공부하기 어려운 환경이란 얘기겠죠. 학점은행제는 한 학기에 최대 이십사 학점, 일 년에 최대 사십이 학점까지 이수가 가능합니다. 때문에 단순 수업으로만 육십삼 학점을 이수하려면 세 학기, 일 년 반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기간 단축을 위해 자격증, 독학사, 전적대 학점 등을 함께 활용하죠. 앞서 말씀드렸듯 자유롭게 학점을 취득해도 되기 때문에 과목은 자유롭게, 독학사도 자유롭게 응시해주셔도 되나 자격증만큼은 한 개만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는 학사 과정 중 최대 세 개의 자격증을 인정받을 수 있으나 전공 세 개 또는 전공 두 개와 일반 한 개의 자격증을 인정받을 수 있는데요. 식품 관련 전공으로 학술자 등록을 해야 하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학점은행제에서 많이 취득하는 자격증들이 일반 자격증으로 빠지면서 한 개의 자격증만 인정받을 수 있는 거죠. 물론 식품 관련 전공 자격증을 취득한다면 얘기가 달라지는데, 식품 관련 자격증은 고졸이거나 비전공자라면 응시 조건이 안 되는 자격증이 대부분이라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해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유학점 편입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정기 편입은 시월, 후기 편입을 준비한다면 사월까지 학점 인정을 모두 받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학점 인정 신청은 신청 후 처리 기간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학점을 모두 수료했다 하더라도 이 학점 인정 신청이 처리되기 전에 접수 기간이 끝나면 지원을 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보유학점 편입이라면 이 육십삼 학점을 내가 모두 이수했다라는 증빙 서류가 있어야만 합니다. 편입 접수 기간과 겹치는 유월과 십이월에 학점 인정 신청을 하더라도 접수 기간이 끝나기 전에 학점 인정 신청이 모두 처리된다면 괜찮겠지만 아무래도 기간상 타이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위험 부담이 있습니다. 해서 가능하다면 그 전분기인 사월과 시월에 미리 학점 인정 신청을 받아줄 수 있는 방향으로 플랜을 세워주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오늘은 영양사 자격증을 위해 방송통신대학교 편입 준비 시 꼭 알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나 편입 준비 과정에 대한 플랜 설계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이쪽으로 카톡 주시면 과정 설명 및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레오멘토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